I got something I gotta tell you, so get ready for another breakthrough. So let me show you what I mean.
문화 콘텐츠의 시대. 시대가, 가치가 변한만큼 새롭게 우리를 이끌어갈 사람들이 필요하지. 미디어 영상 광고 홍보학부. 그게 우리가 변한 이유.
예쁜 거, 멋진 거, 즐거운 거, 재밌는 거, 세상의 모든 순간들을 카메라로 담아내고 빠져드는 즐거움으로
새롭게, 참신하게, 매력적이게, 놀랍게, 크리에이티브한 아이디어로 새로운 트렌드를, 세상의 혁신을.
오늘처럼 놀라운 내일을
지금 여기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야. 세상을 다양한 시각으로,
세상의 즐거움을, 세상의 영향력을,
세상의 새로운 가치를,
결국 우리는 우리를 위한
세상을 위한
가치를 만드는 사람들.
가치를 만드는 사람들.